안녕하세요, 나박이에요. 오늘은 기미크림 추천해 드릴 건데요. 요렇게 데이크림, 나이트크림 두 가지로 나오는 페이드아웃 어드밴스드 화이트닝 크림 이 종이에요. 이 제품은 승무원 크림으로도 유명하고요. 두바이 여행 시에 꼭 사와야 되는 쇼핑 리스트로 입소문이 나 있는 제품이에요. 페이드아웃은 천구백팔십이 년 영국 피부 전문 클리닉에서 탄생됐는데요. 피부 톤과 색소 침착에 대한 삼십칠 년 이상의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효과적이고 가시적인 결과를 보여주며 매년 전 세계적으로 몇억 개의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다고 해요. 검증된 효과로 믿고 안심할 수 있는 스킨케어 브랜드예요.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고 기미 잡티 완화 효과와 피부 멜라닌 완화 및 피부톤 개선에 대한 인체 적용 시험도 완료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 데이크림, 나이트크림으로 나눠져 있다는 점도 좋은데요. 먼저 데이크림. 데이크림은 미백, 자외선 차단, 이중 기능성 제품이에요. 백탁 현상이나 끈적임, 유분감 없이 자연스럽게 흡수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메이크업 전에 사용 시 밀림 현상 없이 환한 피부 연출이 가능해요. 그리고 나이트크림. 미백, 기미 개선, 이중 기능성 제품이고요. 음. 색소 침착 개선, 기미 개선에 효과가 있고 비타민 A, B, C, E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미백 및 피부 노화 예방 방지에 도움을 줘요. 로즈잎 열매, 잉카 피넛씨, 유기농 성분의 facial 오일을 함유하고 있어서 피부 탄력 개선에도 도움을 준답니다. 데이크림, 나이트크림. 평소 기미나 주근깨, 잡티, 미백이 고민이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사십 년 전통의 신뢰할 수 있는 영국 넘버원 기미 미백크림인 페이드아웃 기미크림. 네, 지금까지 나박이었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, 안녕.